구독하시면 편하게 이어볼 수 있습니다. 그럼 강의 시작합니다. 조리와 가공 중 천연색소의 변색 요인과 거리가 먼 것은 일. 산소, 이. 효소, 삼. 질소, 사. 금속. 수박의 암기법입니다. 민망하지만 암기를 위해 팬티 변색을 생각해 볼게요. 지인들은 그래서 더 암기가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. 소변을 찔끔 싼 팬티가 누렇게 변색되었다. 변색하면 찔끔 싼 팬티. 질소, 금속, 산소를 앞글자만 따서 질, 금, 싼. 정답은 이 번.